어, 내 귀가. <laughs>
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화살 감사합니다. 잘 먹을.
누구랑 하는 중?
화살 감사합니다.
어?
열여섯 개에서 열여덟 개가 됐어요. <laughs> 어, 화살 또 준다. 감사합니다. 아, 화살 배달 부셨네요.
<laughs> 어, 인성 합격. <laughs>
아, 화살 배달 부셨네. 어.
인성 합격입니다. <laughs>
<laughs> 어, 오케이. 블럭까지 완벽하게 뺏어가는 개꿀. <laughs>
블럭까지 뺏어먹는.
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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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화살 어딨어?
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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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.
아.
냠.
아.
냠. <laughs>
또 마크 다시 키라는 건.
참고로 낚싯대 안 쓰고 있습니다. <laughs> 참고로 낚싯대 안 쓰고 있습니다.
그래가 너 싸움을 못해.
지금 초코님, 저 낚싯대 지금 안 쓰고 있어요.
아, 그래야 너 진짜 에바다.
<laughs> 아니, 크레님, 나 낚싯대 안 쓰는데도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?
어, 잠만. 이거 왜 이렇게 어둡냐? 옵션스에서 바꿔야겠다. 옵션스가 어딨어?